여러분들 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감에 있어서 성령님과 꼭 동행하십시오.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그 일을 행해 갈 수가 없습니다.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이 땅 세상 끝까지 나아갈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요. 하용조 목사님이란 목사님 성함 들어보신 적 있으실까요? 온누리교회를 세우시고 거기서 목회를 평생 하신 분인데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표어가 있었어요. 사도행전 29장이라는 표현입니다. Acts 29. 사도행전은 몇 장까지 써 있어요? 28장까지 써 있습니다. 오늘 30절, 31절이 마지막 구절입니다. 그리고 나서 하용조 목사님이 저희에게 무엇을 요청하셨냐면 이제 사도행전 29장은 우리가 써 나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 책에 그렇게 쓰여져 있어요. 사도행전 29장이라는 책이 있어요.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그 일에 사도 바울을 이어서 이제 그 일을 우리가 행해 가야 되는 거예요.